자, 그동안 보신 대로 욥기 전반부는 욥과 세 친구의 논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엘리바스, 빌닷, 소발, 아, 이런 순서로 세 차례의 논쟁이 이어집니다. 아, 복싱 경기 비교를 해서 삼 라운드 논쟁이라고 말, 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욥기를 읽을 때는 한 장씩 읽는 것이 아니라 한 라운드씩 읽으면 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마지막 세 번째 논쟁 때는 마지막 등장인물은 소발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서 기권을 하고 엘리후라는 청년이 등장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엘리후의 변론이죠. 성경학자들은요, 욥과 세 친구의 말도 틀린 말이 없는 진리의 말씀입니다만, 엘리후의 말은 앞서 욥과 세 친구의 말 전체를 포괄하는 계시의 말씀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욥과 세 친구의 말 전체를 포괄하는 계시의 말씀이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분석해 보면요, 엘리후의 말은 정말 대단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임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시죠. 십구 절 말씀 보시면요, 첫 단어가 뭐라고 시작됩니까? 혹은, 이렇게 시작되죠. 혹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받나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혹은이니까요, 엘리후는 욥 세 친구와 달리 욥의 고통이 혹시 하나님의 징계일지도 모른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 친구는 욥한테 무조건 욥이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 징계라고 단정을 지어서 말했죠. 지어서 말했어요. 그런데 엘리후는 혹시 징계일 수도 있다, 징계일지도 모른다고 이야기하니까 욥이 더 할 말이 없는 거죠. 욥의 세 친구는 욥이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의 징계라고 직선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기 사 장 칠 절에 보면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했습니다. 빌닷은 욥기 팔 장 사 절에 보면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도다 했습니다. 소발은 욥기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이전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너는 알라, 하나님의 벌하심이 네 죄보다 경하니라. 이 구판 번역이 뜻이 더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너는 알라, 하나님의 벌하심이 네 죄보다 경하니라. 그러나 엘리후는 이런 세 친구와 달리 혹은 혹시 말이죠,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도 있다고 한 것이에요. 그러니 욥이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죠. 누가 옳습니까? 모든 고난은 하나님의 징계입니까? 아니면 징계일 수도 있습니까?
이상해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으면서도요, 뭔가 고난을 당하는 사람을 보면 저 사람 무슨 죄가 있어서 저럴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는 신의 진노를 샀다고 합니다. 벼락 맞을 일이라고 합니다. 신의 존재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말이죠. 심지어 전생 운운하며 전생에 무슨 죄가 있어서 저러냐고 합니다. 그런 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인데 스스로 자가당착에 빠지는 표현 아닙니까? 어쨌거나 성경은 모든 고난이 다 하나님의 징계라고는 가르치지 않습니다. 징계일 수도 있다고 가르칩니다. 모든 고난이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과 징계일 수도 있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그런데요, 성경은 오히려 하나님의 징계라고 할지라도 회복의 길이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라고 할지라도 무슨 길이 있다고요? 회복의 길이요. 자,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자, 함께 읽으십니다. 시작. 그런즉 그의 살이, 앞서 보시면 혹은 사람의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받는다. 그의 생명은 음식을 그래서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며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고 뭐 이렇게 하나님의 엄청난 징계를 받은 경우를 이야기하는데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라고 할지라도 무슨 길이 있다고요? 회복의 길이요. 여러분 이처럼 회복의 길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병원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만 저는 가끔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전도를 갔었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이십이 병동 이백이십이 호실로 전도를 가곤 했는데요. 제가 잊을 수 없는 병실이죠. 벌써 사십여 년 전 일입니다만 거기만 가면 만감이 교차하고 정신이 바짝 드는 장소입니다. 바로 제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던 장소 아닙니까? 제가 예수님 안 믿다 폐 일부를 떼어냈으니까요. 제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수 안 믿다가 까불다가 죽을 뻔했다고요.
그러나 그 장소는 제가 또한 오늘 본문 말씀처럼 동시에 회복된 장소입니다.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제가 이렇게 보시듯이 회복되지 않았습니까? 사십오 년 이상을 건강하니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가운데서도 우리를 회복시켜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서로 그것이 징계라고 할지라도요. 교회 처음 나오시는 분들 보면 정말 고난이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글쎄요, 고난이 없는데도 교회 나오신 분이 계시다면 정말 잘하신 것이고요. 만일 고난이 있어서 교회에 나오신 분이 계시다고 할지라도요, 이제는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도 그의 손으로 고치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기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처럼 싸매시며 고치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시키십니까? 이십삼 절 이하에 보시면요, 욥의 고난이 혹시 하나님의 징계라고 할지라도 어떻다는 것입니까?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인데 제가 먼저 이십삼 절을 읽습니다. 그 다음 이십사 절 같이 읽으시죠. 만일 일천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뭐로 함께 있으면요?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이 사람이 죄 없이 고난을 당합니다. 이렇게 정당함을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 그럴 때, 자, 이십사 절 함께 읽으시죠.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이처럼 중보자 때문에 구원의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중보자는 mediator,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 고난당하는 사람 사이에 중보 역할을 하는 존재인 거죠. 이 중보자가 어떤 중보자라고요? 지금 읽으신 구절에 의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사, 중보자 때문에 불쌍하게 여기셨어요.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뭘 얻었다 하시리라고요? 뭘 얻었다 하시리라고요? 대속물을 얻었다. 대속물로서의 중보자입니다.
욥기에 이 대속물 사상이 계시되어 있다는 것은 대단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이 대속의 사상은요, 세례 요한이 욥기 이후에 무려 이천 년 후에나 받은 계시니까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지 않았습니까? 이 대속 사상은요, 열두 제자들조차도 초기에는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메시아가 죄인인 인간을 대신해서 속죄의 양처럼 대속의 죽음을 죽는다? 열두 제자들도 처음에는 이 의미를 도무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보면서도 열두 제자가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이렇게 꾸짖으십니다. 미련, 미련하고 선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말입니다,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고난의 메시아에 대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꾸짖으시면서 가르치셨어요. 대속의 죽음을 죽을 메시아를 몰랐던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은 기독교의 신비 중에 신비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대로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속하기 위해 사랑하는 아들을 꼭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해야만 했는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해서 인류를 구속하신다? 이 질문의 대답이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신비 중에 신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나 깨달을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이 진리를 우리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각도에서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속죄제 어린 양으로 설명하기도 하고요. 또는 일 년에 한 차례 이스라엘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광야로 버려지는 아사셀 양으로 설명하기도 하고요. 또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친 것으로 설명하기도 하지요. 또한 아가서 같으면 하나님의 이 땅을 찾아 내려오신 사랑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공의를 가지고도 인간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죄값을 치러야 하는데 의로우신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우리 대신 죄를 지시고 돌아가심으로써 우리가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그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욥기 오늘 본문에는요, 예수님보다도 이미 이천 년 전에 이 사람 대속을 통한 구원을 계시하고 있는 거예요. 참 대단하죠. 엘리후가 놀랍게도 바로 이 대속의 사상, 대속물을 이미 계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우리의 눈을 의심케 하는 엄청난 계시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대속물을 얻은 결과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십육 절 후반부에 보시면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여기 공의는 의라는 단어입니다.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그의 의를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한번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 사람에게 자기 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의라고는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 지금 죄인이고 비록 하나님 징계까지 받았다고 할지라도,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속물을 보시고 그 사람의 의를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대단한 계시죠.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롭다 하심을 칭하신다. 즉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는 사상, 사도 바울이 이 사상을 새롭게 만들어낸 신학사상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미 욥기에 대속의 메시아를 통한 이 구원, 이신칭의의 구원의 사실이 이처럼 계시가 되어 있어요. 욥기는 구약 성경 중에 가장 먼저 쓰여진 성경으로 추정된다고 말씀드렸죠. 창세기나 출애굽기 같은 모세오경도 주전 천오백 년 모세 시대에 쓰여진 책인데, 욥기는 그 내용으로 볼 때 주전 이천 년경에 족장 시대에 쓰여졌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주전 <clears throat> 이천 년경에 이미 대속의 구원 사상이 계시되어 있다. 대단한 사건인 거죠. 진보적인 신학자들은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한 이 예수님의 말씀도요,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해서 대속사상이 나왔다고 해서 이건 실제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훗날에 제자들이 교회가 삽입한 신앙 고백이라고 할 정도인데요. 욥기가 이렇게 예수님보다도 이천 년 전에 대속을 통한 구원을 계시하고 있어요. 아니, 하나님께서는 이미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메시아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고난받으실 것을 예비하셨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병 고침 받고 문제 해결받고 고통에서 놓임받고 회복되는 것 전부 누구 때문입니까? 대속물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아무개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대속의 죽음을 죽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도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과 우리 교회와 민족에 늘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엘리후는 본문에서 이처럼 값없이 구원받은 성도의 새로운 삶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엘리후가 계시하는 새로운 삶은 이십오 절 이하에 나옵니다. 엘리후가 계시하는 이 중보자 대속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은요, 이십오 절에 보면 우선 건강이 회복된 사람이었었죠. 아까 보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 때문에 우리가 이처럼 건강도 나아질 수 있다고 믿으셔야 됩니다. 틀림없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했습니다. 여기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그는 고난받는 메시아, 대속의 죽음을 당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죠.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고난당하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는다는 거예요. 물론 이 예언이 영적인 회복을 의미하는 예언이기도 합니다만 육신의 회복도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징계로 병든 사람도 나중에 예수님 때문에 기적적으로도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바로 그런 사람 아닙니까? 천구백칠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그렇게 죽도록 아팠는데요, 길을 가다가 성경 구절이 쓰여져 있는 종이 쪽지 하나를 줍지 않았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 하반절 말씀이었는데요, 이런 말씀이죠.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치신 후에 다시 만나서 하신 말씀이죠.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근데 저는요, 그 말씀 읽자마자 두 달 동안이나 그토록 죽도록 아프던 몸이 그냥 그 순간에 낫고 말았어요. 체온도 두 달을 시달리던 체온도 떨어져 버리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로 병든 사람도 나중에 예수님 때문에 기적적으로 나을 수 있는 것입니다. 믿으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이십육 절 전반부 말씀을 보면요, 그는 하나님께 무엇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까?
그는 하나님께 뭐 한다고요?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여러분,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기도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코로나로 모든 것이 어려워도요, 기도만은 조금도 훼방받지 않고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오히려 기도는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하고 더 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교회에 오셔서든지 아니면 가정에서든지 기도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십육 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뭐 한다고요? 외치며 찬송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그가 사람 앞에서 뭐 한다고요? 노래한다고요. 뭐 한다고요? 이 사람은 중보자 대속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도와 함께 찬양을 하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로 교회도 잘못 나오고 계신데요. 가정에서 찬송은 또 얼마나 많이 하십니까? 아무리 어려우셔도요, 하나님께서는요, 기도라도, 기도와 더불어 찬양도 오히려 더 많이 하고 더 잘할 수 있게 해놓으셨어요. 우리가 기도와 더불어 찬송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십칠 절 이하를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 값없이 구원해 주심을 찬양해야 됩니다. 이십칠 절 보세요. 그가 사람 앞에서 노래하여 이르기를 내가 범죄하여 옳은 것을 그르쳤으나, 죄를 졌으나 말이죠, 내게 무익하였구나. 하나님이 내 영혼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건지사, 영혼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값없이 구원해 주신 것을 찬양해야 돼요. 범죄하여 옳은 것을 그르쳤으나 하나님이 값없이 구원해 주셨어요. 중보자이며 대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게 되고 구원받은 것 매일매일 찬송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세기 영국의 청교도를 대표하는 사람 중에 한 분인 조지 폭스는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세상의 노래들과 가요들을 버렸다면 이제는 성령 안에서 은혜로 노래하십시오. 여러분, 세상 노래나 가요를 얼마나 버리셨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세상 노래 부르면 안 됩니다. 우리 노회 어떤 목사님이 교회에서 권사님들, 여집사님들하고 단체로 어디를 가시는데요, 목사님이 버스 안에서 아무 노래나 불러도 좋으니까 부르라고 그러셨답니다. 그랬더니 하여간 뭐 목포의 눈물, 바다가 육지라면 뭐 하면서 시작하는데 찬송가는 한 곡도 부르지 않더라는 거예요. 유행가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도중에 그만하시라고 할 수도 없고 나 뜨거워서 혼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그 다음번부터는 아예 찬송가만 부른다고 그러더라고요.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렇게 함께 마음껏 차 타고 다니던 시절도 그립습니다만, 아무튼 우리 교회는 그렇게 유행가를 부르고 그런 적은 없었죠. 그게 정상입니다. 청교도 조지 폭스는 한 걸음 더 나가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서도 입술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세상 방식을 당신이 버렸다면, 다시 한번요. 마음은 하나님 떠나 있으면서 입술로만 하나님 찬양하는 그런 세상적인 방식을 버렸다면 말이죠. 이제 여러분은 밤낮으로 늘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밤낮으로 늘 찬양하라. 이것이 성경적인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내 영혼 건져주셔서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는 고백하는 사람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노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어떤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며 일평생 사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이십칠 절에 보시면요, 내가 범죄하여 옳은 것을 그르쳤으나 내게 무익하였구나 합니다. 이건 회개하는 모습이죠. 이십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의 빛을 보겠구나 합니다. 영혼 구원을 확신하는 모습입니다. 구원을 확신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처럼 죄를 회개하고 또 구원을 확신하고 계시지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셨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이처럼 구원을 완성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문 이십칠 절의 시작 부분을 보시면요, 이렇게 시작하죠. 그가 사람 앞에서 라고 시작하면서요, 이십팔 절 맨 뒤에 보시면요, 내 생명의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라고 해서요, 그가 사람 앞에서 무엇 무엇을 하리라, 이런 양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간증하는 모습입니다. 성경 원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가 사람들에게 가서 말하기를 여차여차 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간증하는 모습인 거죠. <clears throat> 여러분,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우리를 값없이 구원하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신 후에 얼마나 이 놀라운 사실을 간증하며 살고 계십니까? 물론 코로나십구 때문에 요즘 간증하고 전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만 자녀분들에게라도 간증하셔야 돼요. 전화로라도 친지분들에게 간증하고 전도하셔야 됩니다. 카톡으로라도 전도하셔야 돼요. 자, 이제 오늘 말씀 증거를 마쳐야 되겠습니다. 흔히 인생을 광야길과 같다고 합니다. 틀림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혹시 고난이 있고 그것이 혹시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징계라고 할지라도 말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대속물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분이십니다. 이제 이 대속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회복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함으로 늘 기도하시고 늘 찬송하시고 때를 따라 회개하고 구원을 확신하며 간증하며 전도하며 영육간의 건강한 삶을 일평생 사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